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자, 이 차량은 쏘렌토 MQ4 디젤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에 저희 차박 팩토리의 전기 시스템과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그리고 뭐 무시동 윈도우, 테일게이트, 시트 평탄화 이런 것들을 해드렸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엔진룸에 ANL 휴즈 100A짜리 들어가 있고요. 콜게이트로 다 브러스선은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SUV 중에 매립하기에 가장 난이도가 높은 차량이에요. 일단 6인승 차량에 우퍼 스피커도 달려있고 아주 공간이 굉장히 협소한 그런 차량인데 여기에 다 넣어드렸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잔! 자, 보시죠. 여기에 280A짜리 파워 뱅크 하나하고 주행 충전기 2kW 인버터까지, 그리고 방전 차단기와 AC 누전 차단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무시동 히터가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사이드 필러 벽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 깔끔하죠? 대한민국 최초일 겁니다. 그리고 3열에는 원래 의자가 있고 이쪽에 컨트롤 패널에 보시면은 식빵등, 트렁크, 무시동 윈도우, 인버터 버튼을 여기에서 켤 수가 있고요. 220V 아울렛이 달려 있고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무시동 윈도우는 어떻게 하냐, 여기서 윈도우 버튼 한번 누르고 창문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까지도 가능합니다. 잠시 후에 전원이 딱 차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평탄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십시오. 2열 시트 평탄화를 했는데, 이거 뭐 수평자를 갖다가 대도 완전히 수평입니다. 완전 깔끔합니다. 이거 기분이 좋아서 여기 자랑 한번 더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워 뱅크와 인버터 이런 것들을 모두 자동차 자체에 고정을 했고요. 아무리 차가 방지턱을 세게 넘어가도 이 파워 뱅크나 이런 것들이 들썩거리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기장, 식빵등 아주 잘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일리 카에 이렇게 차박 시스템을 구성하고 싶다. 파워 뱅크, 무시동 히터, 시트 평탄화, 커튼, 모기장, 매트리스 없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차박 팩토리에 오시면은 차박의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여기는 차박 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